라이온스 칼리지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능정보 양자공학 전공의 최지웅 교수입니다. 첨단 기술의 집약으로 국방의 미래를 개척한다, 이런 표어를 내걸고 우리 지능정보 양자공학은 출발하였으며 우리 학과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과거와 달리 무기체계 인공지능화 및 무인화가 급격히 이루어지는 현대전 양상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굳건히 지키기 위해서는 최신 무기체계의 도입과 더불어 변화를 주도할 지능정보융합형 인재 육성이 아주 중요합니다. K-웨이브 한류 다들 아시죠? 이제 K-웨이브가 문화산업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K방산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우리 Hanyang University ERICA에서는 이러한 현대전 양상을 반영해 급변하는 국방기술에 대응할 수 있는 첨단 기술과 국방기술을 융합하여 K방산을 이끌 핵심 인재를 육성하고자 지능정보 양자공학과를 설립하였습니다. 교육과정에서는 AI 무인체계와 더불어 첨단 소재, 첨단 정보통신, 더 나아가 해양 및 우주개발, 해양 탐사 분야의 내용도 배울 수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LIG넥스원, 한화, 현대중공업 등 우리나라의 대표적 방위산업체뿐만 아니라 국방과학연구소 등의 국책연구소, 그리고 최신 IT 기업 분야로도 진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힘, 미래 핵심 방위산업의 인재, 바로 당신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주인공이 되십시오.
지능정보 양자공학 전공이 융합학과라고 하는데 기존 전자기계 물리학과와는 무엇이 다른가요?
융합학과라는 개념이 아직 낯선 분들도 많아서 이 질문을 하시는 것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지능정보 양자공학 전공은 기존 학과들과는 달리 하나의 전공 지식만을 깊이 있게 다루는 대신 여러 분야의 기술을 결합하여 첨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융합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화 오펜하이머의 맨해튼 프로젝트를 들어볼까요? 오펜하이머는 제2차 세계대전 중에 핵폭탄을 개발하기 위해 맨해튼 프로젝트라는 대규모 과학 연구 프로젝트를 이끌게 됩니다. 그런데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려면 물리학자뿐만 아니라 전자공학자, 기계공학자, 화학자 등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두 힘을 합쳐야 했습니다. 핵폭탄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정말 다양한 전공의 지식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과학기술이 첨단화될수록 한 분야의 힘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많아집니다. 우리 지능정보 양자공학 전공도 비슷한 방식으로 여러 기술을 융합하여 현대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오펜하이머와 맨해튼 프로젝트 예시를 들으니까 다양한 분야가 융합되어야 첨단 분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 이해가 됩니다. 그러면 지능정보 양자공학 전공에 맞는 구체적인 예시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날 첨단 드론을 예로 들어볼까요? 드론을 설계하고 운영하려면 센서와 통신 기술, 기계공학에서 배우는 프레임과 모터 설계, 소프트웨어의 프로그래밍 지식, 심지어 배터리 효율을 위한 화학 지식까지 필요합니다. 저희 학과는 이러한 첨단 기술들을 융합적으로 다루며 실제 문제 해결에 필요한 다양한 지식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배운 지식을 교과서 내에 가두지 않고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네요. 그렇다면 융합학과에서 배운 지식이 어떻게 실질적인 문제 해결로 이어지게 될까요?
융합학과의 큰 특징은 단순히 이론을 배우는 데에서 그치지 않고 이를 실제 상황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점입니다. 저희 학과는 ICPBL 방식으로 운영되는데 이 방식은 학생들이 산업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직접 해결해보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IoT, 반도체, 드론과 같은 주제는 실생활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 학생들이 배운 이론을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를 실습을 통해 경험할 수 있죠. 이렇게 학문적 지식뿐만 아니라 산업 현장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게 되는 것이 이 학과의 큰 장점입니다.
지능정보 양자융합 전공, 더 크게는 융합 전공에서는 그런 수업 방식을 통한 커리큘럼 구성이 주를 이루겠군요. 현장에서 바로 대응할 수 있는 보다 현실적인 수업 체계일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학과 생활에 관한 질문입니다. 신생학과라서 선배가 없을 텐데 학과 생활 적응은 어떻게 도와주실 계획이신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질문 정말 많은 분들이 해주시고 또 걱정도 많으신 것 같은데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 학과는 신생학과임에도 불구하고 신입생들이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다방면으로 준비된 지원 시스템을 갖추고 있기 때문인데요. 몇 가지 소개해드리자면 우선 멘토링 프로그램과 학술 동아리가 운영되어 같은 전공을 공부하는 동료들과 협력하고 경험을 공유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교수님들이 신입생 몇 명씩을 맡아서 대학생활과 학업에 대한 조언을 제공하는 대학생활과 비전 설계라는 과목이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신입생들이 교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형성할 수도 있답니다. 이 밖에도 학과와 관련된 산업 분야에서 활동하는 훌륭한 졸업생 선배들이 계신데요. 이러한 선배들과의 네트워킹 기회를 제공해서 새롭게 입학한 신입생 여러분들이 향후 커리어나 진로에 대해서 실질적인 조언을 얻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구축이 잘 되어 있군요. 좀 안심이 됩니다. 그런데 학과나 교수님들께서 도움을 주시는 것도 물론 <laughs> 중요하지만 그래도 선배가 조금 더 친밀하게 조언을 얻을 수 있는 대상일 것 같은데요. 선배가 없는 환경에서 진로 관련 조언은 어떻게 받을 수가 있을까요? 조금 친밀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구성원이 있을까요?
이 역시 많이 받는 질문인데요. 신생학과라는 점 때문에 선배와의 연결이 부족할 것 같다라는 걱정이 있을 텐데요. 학과에서는 여러분이 진로를 확신할 수 있도록 다양한 네트워킹 기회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특히 산업 분야의 전문가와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선해서 학생들이 실질적인 조언을 얻고 산업 현장을 체험하면서 자신의 진로를 탐색할 수도 있습니다. 학생회 역시 든든한 지원을 제공하는데요. 지능정보 양자공학 전공 학생회는 신입생 여러분에게 학교 생활의 여러 측면에 대한 조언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지원을 통해 여러분이 학과에 빠르게 적응하고 진로를 명확히 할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학생회도 갖춰져 있다니 드디어 안심이 됩니다. 적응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학교 생활은 그렇고, 자, 이제 그 전공 과목도 잘 적응해서 따라가야 할 텐데요. 아직 지능정보 양자공학 전공이 좀 생소하기는 해서 전공 공부에 적응하려면 어떤 소양이 필요한지도 궁금합니다.
저희 학과는 여러 첨단 분야를 융합해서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학문을 다루기 때문에 최신 공학 기술에 대한 관심이 정말 중요한데요. 한 가지 기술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기술이 결합되는 과정과 이를 실제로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려는 자세가 필요하죠. 특히 IoT, 반도체, 드론 등 다양한 기술이 국방, 교통, 물류 등 여러 분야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 흥미를 가지고 발전시키려는 학생에게 적합할 거예요. 물론 기초적인 수학과 물리 지식도 중요하고요. 또한 컴퓨터 관련 지식도 갖추고 있으면 학업에 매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기본적으로는 기초 수학과 물리, 컴퓨터 관련 지식을 갖출 마음의 준비를 하면 좋겠군요. 여러 첨단 기술이 다양한 분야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관심도 많은 학생이라면 더더욱 도움이 될 거고요. 그렇다면 전공에 필요한 기초 지식은 어떻게 배양할 수가 있을까요? 스스로 공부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학과에서 이를 뒷받침해주는지 궁금해서요.
네, 지능정보 양자공학 전공에서는 1, 2학년 과정 동안 전공 기초 역량을 쌓을 수 있는 과목을 통해 기본기를 다질 수 있도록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3, 4학년에서는 ICPBL 방식의 실습 중심 교과목을 통해서 실제 산업과 연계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은 IoT, 반도체, 드론 등 첨단 기술을 다루며 실질적인 문제 해결 경험을 쌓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기초부터 응용까지 실습 중심의 교육을 제공하면서 학생들이 산업 현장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이 저희 전공의 목표입니다.
실습 중심 교육은 기존 학과의 이론 교육과는 어떻게 다른가요?
기존 학과들이 이론적 지식 전달에 집중했다면 우리 전공에서는 ICPBL 방식으로 학생들이 실제 문제를 해결해보는 실습 중심 교육을 제공합니다. 각 학생이 관심 있는 분야와 관련된 실습 기회를 적극적으로 제공하여 개별 진로에 맞춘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특히 교수님들이 전문 분야에 맞춘 실습 기회를 제시하여 단순히 교과서적인 지식을 넘고 실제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문제 해결력을 키우는 것이 저희 전공 교육의 핵심입니다.
Hanyang ERICA 학생 여러분, 지금까지 지능정보 양자공학 전공 소개였습니다. 국가 방위 및 첨단 산업에 기여하고 진정한 융합 학문의 길을 걷고자 하는 학생들은 저희 지능정보 양자공학 전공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교수진은 최선을 다해 여러분과 함께 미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국민의 안전과 국가 안보를 위한 국방 첨단 기술 연구 개발이 필요한 지금 인공지능과 양자공학을 활용하여 스마트 국방기술 분야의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인재가 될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파이팅!